언론 비평계의 아이돌 정준희가 진행하는 KBS 열린 토론. 평일 저녁 7시 20분 많은 청취 바랍니다.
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애가 집에서 홍차 있거든요. 뭐 지금 이제 어차피 학교는 안 나오는 거잖아요. 몇 달째 지금 2달, 3달이잖아요. 이제 계속 그게 해결이 안 되니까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교육적으로 좀 해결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학급당 인원수를 감소하게 되면은 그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제 동생이 지금 고3인데 뭔가 목표가 있으니까 열심히 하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기 나름으로 개개인마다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전반, 뭐 오후반 이렇게 수업하는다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유동인구가 적어지는 거니까.
안녕하십니까. 패트롤 전북의 함윤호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오늘 고3 학생들이 등교 개학합니다. 학부모들과 학생들 무려 5번이나 연기했던 개학인 만큼 반갑기도 하고 기대도 됩니다만 이태원발로 재확산된 코로나19 때문에 불안과 걱정도 앞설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어제는 전북 지역에서 21번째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기도 했죠. 일단 전라북도 교육청은 도내 133개 고교 3학년 학생 17,874명이 일제히 등교 개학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학생들은 현관 입구에서부터 발열 여부를 확인하고요. 시험을 볼 때처럼 한자리씩 띄어앉도록 좌석에 배치됐다고 합니다. 사상 처음 시도되는 일들에 교사들도 학생들을 맞이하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해왔을 텐데요. 부디 별탈 없이 안전하게 모두가 학교 생활 잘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5월 20일 수요일 패트롤 전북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전북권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전북에서 코로나19 21번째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도내 20번 확진자가 발생한 지 일주일 만이라는 기사. 코로나19로 어려움에 처한 자영업자들에게 큰 힘이 됐던 착한 임대운동이 이번에는 주택 세입자의 집세를 낮춰주는 착한 집세운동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기사. 도내 지방의원의 직무 관련 친인척 신고 의무제도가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의 기사. 장수군은 코로나19로 운행을 중단한 장계, 대구 등의 시외버스 노선을 21일부터 재개한다고 밝혔다는 내용. 전북평화와 인권연대 등 도내 장애인권사회단체는 기자회견을 열고 전라북도는 보조금 부정 사용 의혹이 있는 A씨를 인권위원회에서 즉시 해촉해야 한다고 촉구했다는 내용. 민주노총 등 노동계는 20대 여성 노동자가 직장 내 괴롭힘과 성희롱으로 극단적 선택을 해 숨졌다는 의혹과 관련해 사측이 유족과의 연락을 끊고 엉터리 조사로 사건을 덮으려 한다고 비판했다는 보도.
제11대 전라북도의회 전반기에 정의당 최영심 도의원이 개원 이후 대표 발의 조례 5분 발언 등에서 전반기 우수 의정활동 평가를 받았다는 기사. 정헌율 익산시장이 총선 이후 민생당을 탈당하면서 전북 지역 무소속 단체장이 3명으로 늘었다는 내용. 정읍경찰서는 고수익을 미끼로 수백억 원대 투자 사기를 벌인 전주지검 정읍지청 소속 38살 여성 직원을 특가법상 사기 혐의로 구속하고 사건을 검찰에 넘겼다는 보도였습니다. 오늘 아침 전북권 뉴스였습니다. 네, 패트롤 전북은 실시간으로 생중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다시 보기도 가능하죠. 많은 의견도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전라북도의회 지방의회 안녕하십니까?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한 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여자치 전북시민연대 김영기 대표와 함께하죠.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의회 관련해서 할 얘기가 이렇게 많았나 <laughs> 싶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 못 다뤘는데, 자, 여러 가지 뭐 그만큼 반복되어 온 행태들이 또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또 주제로 삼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방의회 의원, 아마 풀뿌리 민주주의의 그 기본 민의를 대변하는 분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막강한 권한을 지방자치 시대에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는 단체장을 견제하면서 원래 의회의 본연의 기능이 있죠.
예.
어떤 입법활동, 그다음에 예산 심의, 이제 행정감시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단체장과 주민과의 어떤 교량 역할을 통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직접적으로 단체장에게 전달하기 어려우니까 대변하고 있는, 대표하고 있는 의원들을 통해서 원내 제대로 의사들을 이렇게 전달하는 건데요.
예.
특히 중요한 게 우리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7조 원 시대고 각 시군을 보면 수천억에서 거의 1조 원 단위 많은 예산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예산에 대한 심의, 의결 어떤 권한이 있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예산에 대한 지자체에서 집행부에서 준비한 내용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예산이 있으면 어디에다가 우선적으로 투자할 것인가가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구분해내고 순서를 이렇게 정하는 데 있어서는 의원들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자, 행정을 감시, 견제, 비판하면서 우리 시민들의 대표로서 대기구로서 활동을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간혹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날 때는 우리 시민들 굳이 지방의회가 필요하겠느냐라는 무용론까지 이야기하신 분들 계실 정도로 걱정과 안타까움의 목소리를 많이 내시는데, 우리 지역에서 연속적으로 그런 일들이 최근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좀 한마디로 고삐가 풀렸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또 이제 특정 정당의 어떤 독주들이 있다 보니까 의회 자체 내에서 견제도 없고 또 집행부에도 밀월 관계가 있고 국회의원까지도 이제 이번 선거를 통해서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정국 속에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고 이런 과정 속에서 큰 어떤 의사 결정의 내용도 없이 쉽게 말하면 제주도 2박 3일 연수를 가서 아마 저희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하반기 원내 구성에 있어서 주도권을 갖기 위한 어떤 모임이지 않았는가, 저희들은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그런 과정에 있어서 여행을 했었는데 실제적으로 일반 시민들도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데 시민의 대표 의원들이 그런 쉽게 말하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벗어나서 쉽게 말하면 제주도는 거의 외유 수준이거든요.
예.
그걸 갔다는 거고, 특히 제주도는 청정 제주를 표명하면서 관광객들도 지금 오지 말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피눈물로 가꾼 유채꽃도 갈아엎었던 상황인데 그런데 갔다 왔다는 것 때문에 많은 비판들을 받았던 내용이 있고요.
예, 예. 예.
또 한편으로는 그 실제 또 선거 시기에는 또 음주 사건을 친 또 의원이 있어가지고 비판을 받았고, 또 도의장 같은 경우는 아직 재판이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 솜방망이 징계조차도 이제는 무력화시키면서 다시 의사봉을 잡는 일들이 있었고요.
예, 예. 예.
예, 정읍시에는 또 뭐 벌써 이번에 벌어진 사건은 아니고 상당히 2019년부터 벌어진 사건이고 지금 현재 이미 검찰에서 이제 법원에서 재판까지 앞두고 있는 사건인데, 동료 의원이 동료 의원을 어떤 성추행했다고 하는 의혹 속에서 쉽게 말하면 재판을 받게 되는 내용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읍시에서 뭐 윤리특위 개최조차도 부결되었고 어떠한 어떤 조치도 하지 않으면서 단 한 가지만 이야기했거든요.
정읍시 의회는 또 동료 의원은 성추행에 있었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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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죄 추정의 원칙. 그러면 그런 어떤 형성의 상황이 이루어진다면 모든 의원들에 대한 어떤 징계나 이런 것들은 대법원 판결이 끝날 때까지 못한다는 논리나 마찬가지에서 말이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들이 이 윤리특위가 상설적으로 운영되지도 않고 있고, 또 윤리특위의 의원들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예. 예, 예.
위원장도 의원이고. 그래서 이런 윤리특위 위원장도 일반인으로 바꾸고 그 윤리특위의 과반수 이상을 외부 인사를 참여시키고, 또 윤리특위 상설적으로 운영이 돼서 쉽게 말하면 어느 때든 사건이 발생하면 윤리특위 스스로 윤리특위를 열어서 징계를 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으면 항상 이게 도돌이표로서 나타날 문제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많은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최근에 우리 지역에 일어난 일들, 의회 안의 일들이었고, 총선 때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도의원들이 공동경비 명목으로 돈을 걷었다 다시 또 이제 나눠 가진 일도 있었고 해서 이렇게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의회, 기초의회, 또 광역의회 많은 의원분들이 제 역할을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만 그렇지 못한 행태들에 대해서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 총선 때도 그렇습니다만 지방의원들의 국회의원 줄서기는 오랫동안 지적되어 온 부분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뭐 쉽게 말하면 스스로 의원 신분을 망각하고 한마디로 말하면 국회의원의 가방못지가 된다는 건데, 속설로 이야기하면은요, 그렇게 줄서기가 횡행하게 되는 이유는 지역위원장인 국회의원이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으면 공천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 예.
근데 우리 지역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공천 이후로 거의 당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위원장이 밉보이면은 공천 과정에서 멀어지고, 그러니까 경선을 하더라도 상당히 허울뿐인 경선입니다. 위원장이 오랫동안 당을 관리했기 때문에 권리당원과 일반 당원을 대부분을 장악하고 있어서 위원장이 밉보이면 전략공천도 못 받을 뻔한 경선을 해도 당연히 탈락하기 때문에 위원장에 대해서 쉽게 말하면 스스로 나서서 충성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 집단으로 특정 후보 지지 선언을 하고 반대 선언을 하고 이런 것들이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데, 이번에 중앙당에서 처음으로 그걸 이미 사건이 다 벌어지고 난 다음에 금지를 시켰거든요.
예. 예, 예. 야. 예, 예.
그래서 애당초 의회에 대해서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그건 스스로 자기 권리를 찾는 거거든요.
예.
좀 선거 시기에 특히 당내 공천 과정에서는 중립을 지킴으로써 또 신인이나 이런 사람들도 당내에서 좀 원활하게 경선에 참여할 수 있게 하는데 완전히 집단 어떤 일종의 조폭 정치가 횡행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예. 가끔 우리 김영기 대표님 알아듣기 편하게 하시기 위해서 한 의도로 보입니다만 외래어를 좀 <laughs> 가끔 자주 쓰는 공영방송에서 외래어를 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방의원의 국회의원 줄서기 관련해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이번에 또 다른 한 분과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스튜디오에 나오셨는데 이덕춘_변호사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이덕춘_변호사입니다.
자, 지난 총선 때 이제 전주을에서 민주당 후보로 경선을 치렀던 후보였고 지금은 이제 다시 변호사로 돌아왔습니다만 저희가 모신 이유가 바로 이 사안입니다. 총선을 치르면서 지방의원들의 총선 예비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 관련해서 신인으로서 어떤 당내에 진입하는데 어떤 어려움, 또 의원들의 역할 속에서 지지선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좀 궁금하고요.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씀하셔도 좋습니다. 경험담을 말씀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질문이 어떤 어려움이 있었냐는가요?
예, 예, 예.
제가 1월 말경에 도의원, 시의원들께서 특정 국회의원 예비후보 지지 선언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취지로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
예. 직접 밝혔죠.
예, 앞서서 김영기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지방자치법이나 있던 어떤 헌법이나 이런 정신에 비춰보면 지방의원들의 역할이라는 것이 되게 분명하거든요.
예. 예, 예.
지역균형 발전도 있고 자치행정의 능률성 강화, 민주주의 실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모든 것을 고려해 봤을 때 과연 총선 정국에서 시도의원들이 특정 후보를 지지 선언하는 것이 지방자치 어떤 본질적인 역할 수행을 하기 위한 것인가라고 봤을 때 그렇게 보이지 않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지적을 했던 것입니다.
예. 김영기 대표님, 지방의원의 공천권을 국회의원이 가지고 있다.
예. 네.
반대로 말하면 지방의원에게 빚이 없는 후보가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과 지방의원 그 관계 속에서 들어가지 않는다면 말이죠.
예.
해석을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 관계를 갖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인지 갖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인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의원들도 뭐 사람이니까 편한 걸 추구하다 보면 위원장과 이나 국회의원과 이렇게 척을 지고 의정활동을 하기도 어렵고, 쉽게 말하면 첫 번째 못하는 게 의장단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예를 들면 전주시 예를 들면 의장 선출을 돌아가면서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위원장들끼리 이번엔 저쪽 이번엔 이쪽 이렇게 하고 자기들한테 충성하고 있는 의원들을 대표로 내세워가지고 의장으로 밀어라 뭐 이렇게 해갖고 대부분 되기 때문에 무소속이나 위원장을 척진 사람은 원내의 어떤 뭐 상임위원장 이런 것도 하기 어렵거든요.
예. 아. 예. 아. 예.
그런 불편함이 있고 또 선거 과정 때마다 고통을 겪어야 하기 때문에 대다수 의원들은 편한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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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니까 지방의원들의 총선 예비 후보에 대한 지지 선언과 관련해서 직접 입장을 밝힌 이덕춘_변호사의 말씀 이후에 민주당 내부에서도 공개 지지를 금지하라는 지침까지 나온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 상황 좀 말씀해 주시죠.
그때가 아마 시도의원들 지지선언 있고 나서 당 사무총장이 그 안내사항을 내려서 지지선언을 하지 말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저도 뭐 당헌 당규를 잘 모릅니다만은 그때 이제 당에서 내려오는 지침에 따르면 당 윤리 규범에 공직자와 당직자는 줄세우기 등으로 당 분열을 조장하는 행동을 해서는 아니 된다. 이 규정을 가지고 당에서 제지를 했던 것이고요.
예. 예, 예.
결국은 당에서도 시도의원들의 지지 선언이 사실상 줄 세우기와 다름 아니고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다라는 인식을 공유했기 때문에 시도의원들의 이런 행동들을 제지하고 나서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예. 예. 지지선언이 그 이후에도 근데 계속이 됐어요. 그래서 <laughs> 의원들 입장에서 보면 뭐 다음 공천 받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라고 뭐 또 오히려 항변을 <laughs> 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네. 저도 정치 초년생이라서 뭐 참 뭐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한데 아까 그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의원들의 줄 세우기 또는 의원들의 지지 선언이 사실은 지방자치가 실시된 이래로 계속되어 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다면 어떤 본질적인 문제가 있을 것이고 뭐 바꾸고자 하는 의욕이나 이런 것들 다 있겠죠.
예, 예.
그리고 자신의 권리를 시도의원께서 더 찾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뭔가가 분명한 이유가 있다.
예.
근데 그것이 곧 뭐 공천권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예.
이게 제도적으로는요,
생각해 봅니다.
예.
이걸 해결하는 제도적인 건 최소한 기초의원이나 공천제를 당연히 폐지해야 합니다.
아하.
그러면 공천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자유롭게 되고요.
그렇겠네요. 예.
특히 현행 조건에서더라도 이 경선 과정에는 절대 그 선출직들이 입장 표명을 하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예.
자기 당 안에서 경선을 하는데 기득권만 지지하게 되면 정치 신인이 진입할 수 있는 통로 자체가 자꾸 막히게 되거든요.
예. 근데 자치단체장은 그 중도를 지키는데 시군 의원들도 선출직인데 이분들은 지지.
예. 이 단체장은 뭐 선거법상으로 엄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 선출직이기 때문에 규정이 없고 물론 의원들도 그 본선에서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돼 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본선에서 선거운동은 자당 후보를 지지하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경선 과정에서만큼은 자기 당 안에서 벌어지는 일인데 <laughs> 선출직 의원들이 지지선 한다면 그건 기득권을 갖고 있는 현역 의원이나 그 어떤 지역 협의회장을 지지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그것은 쉽게 말하면 자당 안에서 뭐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경선에 참여하라고 해놓고 또 실질적으로 막아내는 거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예. 민주당의 이번 총선 경선을 보면 이제 권리당원 50, 일반 여론조사 50입니다. 권리당원 안에 그 50%가 상당히 <laughs> 중요한 변수가 되는데 시군 의원들의 지지가 상당히 정치 신인에게는 불리하다고 판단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예, 시도 의원들의 어떤 지지가 정치 신인들에게 이루어지면 정치 신인에게 유리하겠죠.
예.
그런데 사실상 이제 시도의원들의 지지가 어떻든 간에 기득권이 있는 예비 후보나 아니면 현역 의원들한테 지지가 가니까 좀 더 어려운 것이고요.
예. 예.
그런데 좀 더 깊이 살펴보면 시도의원들이 그 특정 후보를 그 지지한 그거 자체가 어떤 일반인들의 여론 형성에 영향을 미친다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고요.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영향이 없느냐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시도의원들이 일단 당원들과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되고 또 그 연결고리를 통해서 자기가 지지 의사를 표명한 대로 그대로 영향력을 행사하면 그것이 곧 그 특정 후보가 당선되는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결국은 기성 정치인을 지지하고 그 지지하는 선언을 통해서 자기가 관리하고 있는 당원들한테 영향을 미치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정치 신인들이 기성 정치 아니면 제도권 정치에 진입하는데 사실상 큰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예. 그렇죠.
일상적으로 기초의원이나 광역의원이 국회의원인데서 아무래도 서울에서 국회 중심으로 활동을 하는데 특히 기초의원들 같은 경우는 옛날로 말하면 어느 가정집 동네 그 집에
예.
그렇죠.
숟가락까지 다 셀 수 있을 정도로 주민들과 밀착이 돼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그 안에 이제 당원도 있고 일반 시민도 있는데 그러한 선출직 시의원이나 도의원들이 지지선언한다면 그만큼 그 지지를 받는 후보가 압도적인 우위에서 출발하게 되는 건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특히나 이번 총선 결과만 놓고 보더라도 민주당의 경선이 곧 <laughs> 공천이다라는
예. 예.
그렇죠.
등식화를 놓고 본다면 이 시도의원들의 지지 선언은 상당히 막강한 영향을
네.
예.
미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치 신인으로서 앞으로 또 많은 정치 신인들이 정치에 참여하는데 경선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도전할 수 있도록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도전할 수 있도록 만들려면 어떻든 간에 구조적으로 뭐 공천 시스템이나 이런 걸 개혁해야 될 텐데 지금까지는 사실은 뭐 이렇게 정당의 채찍일가에서 예를 들면 바꿔라 바꿔라 했다면 제가 볼 때는 정당 개혁이나 제도 개선을 위해서 햇볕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서 말하는 햇볕 정책이라는 거는 뭐냐면 정당 스스로 개혁했을 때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제도를 도입해서 개혁을 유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총선에서 특정 정당이 여성 후보를 많이 공천해가지고 정당 보조금을 받은 사례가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청년 비율을 높인다거나 아니면 여성 공천 비율을 높인다거나 아니면 다양한 계층, 다양한 직업군의 후보를 공천했을 한다거나 아니면 지역 거주자들의 공천 비율을 높인다거나 이럴 경우에 정당의 보조금을 주거나 제도적인 어떤 보완책을 마련해서 그럴 경우에 인센티브를 주는 것을 유도하면 앞으로 큰 틀에서 젊은 사람이건 사회적인 약자건 기성 정당의 기성 정치권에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정당을 개혁하고 제도가 개선하는 데 있어서 스스로 참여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 제도를 좀 도입하는 것이 어떨까라고 좀 생각해봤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완전히 거꾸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정당한테 개혁을 기대하는
아, 그러세요?
<laughs>
건
어, 음,
순수한 생각이신가요?
해가 서쪽에서 뜨는 만큼 어려운 거라고 보고요.
음.
지금 그 국가협력 배당금당 이건 이 제도가 지금 저는 보완이 필요하다는 게 여성 할당을 해가지고 보조금을 8, 9억 받았는데 이거 심각한 문제거든요.
<laughs> 예. 예.
이게 그 안에 후보들 몇 면을 보면 그래서 숫자 치기만 해가지고 보조금을 따낸 거잖아요. 이런 또 문제가 있고 저는 제도적으로 신인들한테 지금 가장 불리한 게 사전 선거운동 그 제도입니다.
예, 예.
기간이 있잖아요. 이 사전 선거운동이 제도가 폐지돼야 합니다. 갖고 정치 신인들이 일상적으로 생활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360일 자기가 필요하면 선거운동 할 수 있는 그걸 보장해줘야만 하는데 이 사전 선거운동 해가지고 아까 뭐 참여하셨는데 4개월 예비 후보 기간 동안에 선거운동하고 이러면 기간이 너무 짧고 그런 4개월 가지고 기득권을 갖고 현역 의원들과 경쟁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사전 선거운동 제도가 악법 중에 악법이다.
예.
신인들에게는 이 제도를 폐지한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이덕춘_변호사와 김영기_대표 함께 말씀 나누고 있는데 현역 시의원을 한번 전화 연결해서 좀 의회 이야기 조금 더 다양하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의 지방의회마다 하반기 의장 선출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런데 한 시민사회단체는 의장 후보 등록제를 도입해야 한다. 폐쇄적 비민주적인 의장단 선출을 지향하고 공개적인 선출 방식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일까요? 이덕춘_변호사도 이어폰을 좀 껴주시고요.
아, 예, 예, 예.
예. 자, 익산시 의회 임형택_시의원 연결하죠. 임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임 의원님은 소속이 무소속이시죠?
아, 예, 저는 무소속 의원입니다.
예.
네.
그 의장단 선출 이야기하기 전에요.
예,
의회와 국회의원, 그러니까 시군 기초와 광역의회와 국회의원의 줄서기 공천권 관련해서 말씀 잠깐 나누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실제로 그렇다고 보십니까?
예, 뭐, 앞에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다 들었고요. 예, 그 현실적인 문제이고, 예, 뭐, 현실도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무소속이기 때문에 <laughs> 너무 <laughs> 예, 삼자적 입장에서 좀 말씀을 조심스럽게 하시는 게 아닐까.
예, 그러기도 하고 제가, 예, 지난 뭐, 지금 재선 의원인데 초선 의원 때는, 예, 새정치민주연합으로 활동을 좀 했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현실은 뭐, 예, 앞에서 말씀하신 바들이 정확하게, 예, 제대로 현실을 짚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똑같다. 알겠습니다. 자, 뭐 지금 임 의원께 질문해야 될 내용이 많아서 일단 의회 의장단 선출 시기죠.
네네. 예, 지금 이제 뭐 의회, 지방의회는 2년마다 한 번씩 의장, 부의장을 비롯한 상임위원들, 위원장들을 선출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7월이 되면은 새로운 임기가 시작되는 2년이 지나는 시점이거든요.
예. 예.
예, 지금 많은 논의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선출합니까?
아, 우리 익산시의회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투표 당일날 그 누구나 그냥 출마할 수 있도록 손을 들고 정견 발표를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예.
투표용지에는 대신 25명의 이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그 당일날 정견 발표하고 당일날 바로 투표가 이루어져서 다수, 그 과반수 이상 득표한 분이 당선이 되는 뭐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당일날 손을 들고 내가 뭐 의장을 하고 싶다, 부의장을 하고 싶다, 아니면 어떤 뭐 이렇게 한다는 방식이신가요?
네네. 예, 상임위원장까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진행됩니다.
아, 상임위원장까지도. 예.
네네네.
아무래도 다수당의 의원들이 많다 보니까 예, 무소속이나 소수정당 의원들은 손을 들고 이야기를 할 수는 있으나 선출되기가 쉽지는 않겠습니다.
네. 예, 뭐 현실적으로 거의 다수당에서 우리 호남지방은 더불어민주당일 텐데요.
예. 예, 예.
다수당에서 거의 의장, 부의장을 하실 분들을 나름대로 다 이미 당 안에서 정해오는 경우가 뭐 거의 일반적이고요.
예.
예를 들면 우리 익산시의회도 25명 중에 7명이 정의당 2분, 무소속 5명, 한 30% 정도 구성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의장, 부의장, 상임위원장 4명에서 총 6명 중에 비율적으로 보면 2명 정도 안배를 받아야 된다고 보는데 한 석 정도도 이 소수의 배려 받는 정도가 너무 어려운 거의 전석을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이 하고 있고 뭐 민주당 초선 의원의 경우에는 상임위원장을 하는데 예, 뭐 이 무소속이나 그 소수정당의 뭐 3선, 4선 의원은 상임위원장 한번 하기조차 힘든 그런 현실입니다.
<laughs> 그렇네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어우, 그렇군요. 그래도 어떻게 뭐라 반박할 수 있는 어떤 근거나 규정이 없는 건가요?
예. 아예 뭐 현재 지방자치법에도 그렇고 우리 뭐 익산시 회의규칙을 봐도 그렇고요.
예.
그냥 뭐 피선거권이 있는 전체 의원을 대상으로 무기명 투표로 선거한다, 뭐 제작 뭐 이런 거 말고 뭐 의장 1명, 부의장 2명을 선출한다, 뭐 이런 정도의 지방자치법이나 각 지방의회 회의규칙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예, 뭐 선출에 대해서는 현재로서는 예, 뭐 별다른 방법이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아하. 예. 그래서 한 지역의 시민사회단체가 교황 선출 방식 아닌 후보 등록제 공개적인 선출 방식으로 선출해야 한다, 이런 주장이 나왔습니다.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를 들면 특히 이 선거운동 기간도 가능하면 좀 일정 정도 설정을 하고, 저는 특히 의장, 부의장, 상임위원장 하신다고 하는 분들은 공식적인 정책 공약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하.
예, 사전에 내가 의회를 어떻게 운영하겠다, 어떻게 좀 바꿔보겠다, 어떻게 좀 더 발전시켜보겠다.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당일 그냥 정견 발표를 어찌 보면 정해져 있는, 거의 당선이 정해져 있는 분들이 그냥 일반적인 정견 발표를 하고 선거가 이루어지는 이런 형식이기 때문에 충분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김영기_대표님.
네.
어떻게 보셨어요? 뭐 당연히 다수당의 의견대로 돌아가는 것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만 최소한의 후보 등록제라든지 그 후보가 가지고 있는 의회 의장을 어떻게 꾸려갈 것인가에 대한 어떤 공약, 정책 정도?
우리 이게 지금까지 지금 의회가 교황 선출식으로 뽑았거든요.
예.
많은 곳에서. 그러다 보니까 밀실에서 자기들끼리 야합을 해가지고 갑자기 딱 당일날 나타나서 의장되고 부의장되고 상임위원장 되는.
예, 예.
근데 이미 이 후보자 등록제는 지금 충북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전북이랑 오래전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전국적으로 8개 광역 지자체에서는 이미 후보를 등록하고 정견을 발표하고 그래야 또 도덕성 검증이 되거든요.
예.
이런 과정들을 거쳐 다만 그걸 얼마만 그걸 내실을 기할 것인가 문제는 있는데 제도를 실시하고 있는데 아직도 실시 안 된 지역, 이것도 기초의회 같은 경우는 들어보니까 지금 아직도 익산도 교황 선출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빨리 이건 등록제로 바꿔서 의장 나올 사람 당당하게 나 의장 나가겠다고 등록을 하고, 뭐 등록을 하면 검증이 이루어지거든요.
아하. 예.
그리고 또 그러면 왜 의장 하려고 하냐는 정견도 물어보게 되고 의정활동도 점검하게 되면서 쉽게 말하면 자유로운 투표에서 뽑게 하는데 대부분 교황 선출식 하다 보면 아까 말한 대로 국회의원들이 나서가지고 이번에는 누가 하다 해가지고 야 밀실 공천이 그 의장 선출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아. 예, 예. 좀 풀어서 말씀드리면 미리 의견을 조율한다 이렇게 좀 풀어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 임형택 의원님, 예,
예.
네네네.
국회의원의 입김도 이 의장단 구성할 때 선출할 때 좀 작용된다고 보십니까?
예, 뭐 작용한다고 보고요. 이제 뭐, 예, 뭐, 예, 공개적으로는 그런 부분에 일체 관여하지 않는다라는 게 요즘은 되게 이제 국회의원분들의 입장인데요.
아, 예, 예,
예, 뭐 실제적으로는 예, 그 흔히 말한 당심, 뭐 예, 국회의원의 입심 이런 것들이 예, 뭐 작용하지 않을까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예, 예. 시간 관계상 더 말씀을 듣고 싶으나 여기까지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자주 인터뷰 저희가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익산시의회 임형택 의원이었습니다. 이덕춘_변호사 이제 뭐 토론회에 참여도 못하고 이제 경선에서 컷오프되고 이제 이렇게 오늘 저희 패널로 나오셔서 소신껏 말씀을 하셨는데 2년 후에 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모든 선거가 그렇겠습니다만 그 선거가 좀 더 공평하게 공정하게 이루어지길 바라는 그런 마음을 이번에 좀 많이 겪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제가 보기에는 뭐 정치인들의 국민의 삶을 제대로 바꿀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정치인들을 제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계속 정치에 관심 가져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laughs> 굉장히 교과서적인 말씀입니다만 그게 현실 속에서는 다르다는 얘기를 우리 김영기 대표님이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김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실제 지방의회에서 묻지마 민주당이 아니야만 이런 문제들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다양한 정견과 내용을 갖는 의원들이 많이 선출돼야만 이런 문제가 해결이 쉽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의회 관련해서 지난주에서 이번 주까지 두 번에 걸쳐 살펴봤습니다. 또 시간이 되는 대로 의회 상황 살펴보죠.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여자치 전북시민연대 김영기 대표와 이덕춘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내일 아침 8시 30분에 소상공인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윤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